김건희가 용상에 앉은 것에 대해 계속 모르쇠로 일관하는 정용석 전 대통령실 행정관의 답변입니다. 가관입니다. 보시죠.
김건희가 왜 용상에 앉았냐고, 근정전에서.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왜 앉았어?
어디서 앉으셨?
근정전 어좌에 김건희가 앉았어요. 그 부분을 왜 앉았어요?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? 현장에 있는 정용석 있잖아.
네네.
그 옆에 최영천 있잖아.
예, 맞습니다.
그 다음에 금두꺼비로 전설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전 국가교육위원장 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그거는 저도 솔직히 뒤에서 수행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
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.
그때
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.
정확하게, 예, 정확하게 솔직히 기억이 안 납니다.
국보에.
의원들의 수차례 반복적인 질문에 결국 실토를 합니다.
예.
그럼 답변을 하셔야지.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 주란 말이에요.
뭐 본인이 가서 앉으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빨리 말씀하세요. 뭐라고요? 아, 본인이 그냥 자기가 가서 의자가 있으니까 가서 앉았다.
본인, 예, 예, 뭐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예.